우리는 자신이 믿는 대로 행동합니다. 이 말을 거꾸로 하면 행동한 것을 통해 무엇을 믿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믿음을 증명하라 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증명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보여주어야 할까요? 야고보서 2장 18절에 말씀하기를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너에게는 믿음이 있고 나에게는 행함이 있다. 행함이 없는 너의 믿음을 나에게 보여라. 그리하면 나는 행함으로 나의 믿음을 너희에게 보이겠다. 지금 누군가가 자신은 믿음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행함은 없어요. 아니, 행함은 필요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믿음과 행함을 따로 분리시키고 있어요. 그러자 이런 사람에게 야고보는요, 그래? 그렇다면 행함이 없는 너의 믿음을 나에게 증명해봐. 어떻게 너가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증명하겠니? 라고 도전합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자신의 믿음을 행함으로 증명하겠다라고 말합니다. 믿음과 행함을 분리시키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행함은 지금 한 가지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믿음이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행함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야고보 전체를 보여주는 핵심과도 같습니다. 무려 네 구절에 걸쳐서 믿음을 행함으로 증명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볼까요? 여러분 성경에 하이라이트를 좀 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14절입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누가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런 소용이 없으며 이러한 믿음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17절이에요. 이와 같이 믿음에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체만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행함이 따르지 않는, 즉 행함이 열매로 나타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20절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이여, 그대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쓸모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자, 지금 누구를 보고 어리석다라고 말합니까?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도 행함이 없는 사람을 향해서, 아니 행함이 필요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지금 어리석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런 쓸모가 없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한 구절 더 볼까요? 26절입니다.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영혼이 없는 몸이라고 하면 여러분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실제 존재하는 것은 아니지만 종종 영화에 나오는 좀비가 떠오르지 않나요? 살아 움직이고 있지만 아무런 의미도 가치도 없이 영혼이 없는 이 좀비처럼 살아가는 것이 바로 행함이 없는 믿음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행함이 없는 믿음을 야고보는요, 귀신의 믿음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19절입니다. 그대는 하나님께서 한 분이심을 믿고 있습니다. 잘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귀신들도 그렇게 믿고 떱니다. 지금 18절과 20절 사이에 귀신의 믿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결국 행함이 없는 믿음은 어떠한 믿음? 귀신의 믿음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귀신의 믿음의 특징이 무엇인가요? 19절을 보면요, 귀신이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믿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고 떱니다. 여기서 사용된 떨다라는 단어는요, 두려움과 공포를 의미해요. 즉 귀신은 하나님을 믿지만 그 믿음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지식으로는 알지만 그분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두려워하고 무서워해요. 그러한 귀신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그분의 뜻대로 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보여주나요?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안다는 것이 곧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귀신이 하나님을 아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사람의 하나님을 향한 감정은 사랑이 아니라 두려움과 공포 그리고 무서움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감정적인 반응은 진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안다고 해서 모두가 구원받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두려움은 진정한 믿음의 열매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은 행함이라는, 즉 순종이라는 열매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거예요. 진짜 <laughs> 믿음만이 순종이라는 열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믿음이 우리에게 주는 감정은 두려움이 아닌 사랑이에요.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에게 순종이라는 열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하면 귀신의 믿음은 첫째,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압니다. 둘째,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셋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원치 않아요. 왜요? 내가 사랑하지 않고 두려워하는 그리고 무서워하는 존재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닌가요? 반대로 진짜 믿음은 첫째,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압니다. 둘째, 그리고 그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셋째, 그 사랑에 대한 반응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내 이웃을 사랑합니다. 바로 14절과 17절 사이에 15절과 16절 말씀이 들어있는 이유예요. 14절이 무엇이었죠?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누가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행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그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17절에 이와 같이 믿음에 행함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체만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자, 이 두 핵심 구절 사이에 있는 15절과 16절 말씀의 내용을 보면요, 가난한 자들을 보고 모른 척하고 그들에게 사랑을 나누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어찌 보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리고 그분을 사랑한다면 하나님 마음에 공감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의 이웃을 기쁨으로 사랑한다라는 것이죠. 두려움은 사랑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랑이 사랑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두려움의 감정은 진짜 믿음이 가져다주는 감정이 아니에요. 진짜 믿음이 주는 감정은 사랑이며 이 사랑이 우리를 순종으로 이끕니다. 말씀을 듣고 심판에 대한 두려움으로 그 말씀을 지키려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동기이기에 결국 오래가지 못해요. 어린 자녀가 부모에게 혼나기 싫어서 잠시 잠깐 말 잘 듣는 척하다가 원래 모습으로 금세 돌아가는 것처럼 두려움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말씀을 듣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발견하고 경험하면 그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마음과 삶을 변화시키고 그 사랑 때문에 감사와 기쁨으로 순종하게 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을 나도 사랑하게 돼요. 하나님이 이미 용서하신 자들을 나도 용서하게 돼요. 그리고 이 사랑과 은혜 때문에 기쁨으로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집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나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인가요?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고 순종하는 믿음인가요? 둘째, 믿는다고 하면서도 행하지 않고 있는 나의 모습은 무엇인가요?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귀신의 믿음이 아닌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기에 순종하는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려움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은혜 때문에 감사와 기쁨으로 순종하는 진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도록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